인도에서 온 멋진 두 남녀 만나보셨습니다. 자, 이제 네.
다음은 이제 모델스타상 몽골 예, 모델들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Now we will present an award for Asian Model Star Prize for Mongolia.
네, 후보 먼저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네, 시상은 모델라인 엔터테인먼트 이재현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자, 발표하겠습니다. 이천구 아시아 모델상 시상식 모델스타상 몽골 수상자는 문크달라이 씨 그리고 셀렌제 씨입니다. 축하합니다.
The prize winner is Munkhdalai and Selenze. Congratulations.
네, 뭉크달라이 씨는 몽골을 대표하는 패션 모델이고요. 각종 패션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셀렌제 씨 역시 몽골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 등지에서 여러 패션쇼의 모델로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Congratulations. Mister Munkhdalai, could you tell us about your impression?
Аа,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Та бүхэнд энэ оройн мэндийг хүргэе. Аа, тэгээд холоос Монголоос зорж ирсэн надад ийм сайхан шагнал өгсөнд маш их баярлалаа. 안녕하세요. 몽골에서 어렵게 찾아왔는데 이렇게 좋은 상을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몽골에서만 아니라 아시아에서 열심히 하는 모델을 되겠습니다.
아니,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한국어를 공부하셨어요?
아, 예, 제가 한국에서 유학을 했었거든요.
아, 네.
어, 와, 정말 대단하세요.
예.
한국 분이.
어, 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좋습니다. 이렇게 유창한 한국말로 인사를 할 줄이야. 예.
За, энд хүрэлцэн энд хүрэлцэн ирсэн та бүхэнд энэ оройн мэндийг хүргье.
네, 미스 셀렌제.
Ингээд Азийн моделийн холбооноос өгч байгаа энэ шагналыг авсандаа маш их баяртай байна. Uh, good evening, ladies and gentlemen. Uh, I'm so so happy right now, and uh, thanks for Mongolian Designers Association and thanks for Korean Model Association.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네.
네, 상을 받으니까 무엇보다도 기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저 문크달라이 씨, 몽골을 대표하는 패션 모델인데 한국에 저 어학연수를 왔던 적이 있나
네. 근데
그러니까요.
봐요.
유학생 치고는 또 한국말을 너무 잘하세요. 한국
예.
그러니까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사람처럼. 네.
<laughs> 깜짝 놀랐네요.
예. 나중에 저 우리나라에서 활동하는 모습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